사이길 1하고 있는데 75만 먹었다고요? 잠깐만, 75만이면 이거 그거 허밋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전사가 가면 안 되지 않나요? 경심 75만이에요? 아, 75만 매소가 아니고 경심으로 75만 경험치를 먹었다는 거죠? C길 괜찮은데? 이거 전직하고 C길 가볼까? 전직하고 그러면 거기 가봐야겠다. 무조건 가야겠다. 개멍청한 게 죽숲에 있었네? 거기 전사 잘 껴주나요? 거기 전붕이 잘 껴주나요? 전사 썬콜 궁수 우대라고요? 전사가 우대라고? 너무 좋다. 전사를 우대해주는 곳이 있어? 시간당 75만이면 훨씬 좋다고, 죽숲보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관이님. 저 개멍청한 게 죽숲에 썩을 뻔했네요. 그럼 이런 칙칙하고 냄새나고 돈 많이 받는 죽숲이 아니라 C길로 가죠. 그게 맞다. 아, 왜 빅토리아가 왜 5에 그렇게 빨간 점이 많았는지 이해가 되네요. 아, 나 진짜 82까지 여기서 어떻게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진짜. 너무 다행이다. 아, 이제 진짜 죽숲 끝이구나, 그러면. 죽숲 끝. 완. 자, 바로 갑시다. 크루세이더 전직. 저 법사만 3차 두 번 해봤지 전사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얘도 뭐 스킬봉이 이런 거 안 쓰겠지? 그냥 딱 진짜 전사겠지? 자, 버프 써주고 가서 후드려 패주도록 하죠. 일로 오세요, 선생님. 아, 얘도 그냥 이거네. 아, 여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어우, 렉 너무 심한데? 와, 얘 이거 뭐야? 페이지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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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지? 아, 잠깐만, 뭐야? 잠깐만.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 아, 이거 전사 전직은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빡세다고? 아, 이게 사냥터 이거에 맞춰 있다 보니까 좀 부끄럽네. 아, 내 경험치. 아, 이거 럭도 안 찍어가지고 경험치. 어우, 나 처음 죽어보네, 전사로. 일로 와. 어딨어? 아, 야, 이거 뭐 들고 있냐? 저 리펙스 아니야? 리펙스 에반데? 뭐야, 명중률 감소. 아, 오, 좀 아픕니다, 그래요? 좀 체력 신경 써가면서 때려야겠네? 어이, 안 된다고. 안 된다니까요, 선생님. 덤벼봐. 아까는 방심해서 죽었지. 방심 안 하면 님은 나 못 이겨. 왠 줄 알아? 넌 포션 없잖아. 나는 포션이 있고. 오, 오, 뭐야. 갑자기 피가 많이 나는데? 왜 안 죽냐, 얘 근데? 아니, 왜 안 죽어? 체력이 몇이야? 어허, 만통을 챙겨왔지요. 그래, 이게 빨리 죽으라고. 드디어 크루세이더구나. 좀 너무 멋있다. 뭔가 좀 간지 개지리는 것 같은데? 그냥 전붕에서 진짜 전사가 되는 그런 과정이죠. 내가 널 잡을 수 있니? 오, 뭐야. 예.
잡네? 내가 너를. 이게 진짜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높은 몬스터를 잡으면 잡을수록 썬콜이랑 비교가 좀 많이 되죠. 자, 분노 쓰고 때려볼까? 빵, 빵, 빵. 세 방인데? 70대 썬콜은 감히 꿈도 못 꾸던 그런 데미지죠. 이런 거 보면 진짜 확실히 좀 전사하는 맛이 이제 슬슬 나올 듯. 오케이. 얻었죠? 바로 크루세이더 하러 갑시다. 아, 괜히 뭐라고 이거 맨날 할 때마다 떨려. 이제 진짜 전붕이가 아닌 크루세이더가 되어보죠. 3차 전직을 하고 싶습니다. 축하 안 해. 야, 크루세이더가 되었네. 콤보 어택으로 데미지를 증폭시키고 특수 기술들을 사용하며 아머 크래쉬, 몬스터들의 방어 능력을 부술 수도 있다네. 오케이, 좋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파이터의 길이 아닌 크루세이더의 모든 것이죠. 콤보 어택. 콤보를 쌓을 수 있는 상태가 되며 공격할 때마다 콤보 카운터가 올라가 피니시 어택을 사용할 수 있다. 콤보 카운터의 최대는 5이며 데미지는 콤보 카운터 3일 때가 기준. 패닉, 검. 적 하나의 암흑 상태의 공격을 가한다. 다만 검을 장비하고 있고 콤보 카운터가 올라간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코마 검, 기절 상태 공격을 가한다. 주위에 있는 적에게 큰 소리를 질러 데미지를 줌과 동시에 일정 확률로 기절시킨다. 한 번에 6마리 이상 공격할 수 없다. 뭐야? 이거 로어 같은 거야? 샤우트가 로어랑 비슷한 그런 건가? 이거 원래 이런 거 있나요? 아니죠? 그럴 리가 없지. 난 또 텐시아가 크루세이더 좀 힘들어 보인다고 하나 던져준 줄? 장비하고 있는 방패 방어력이 상승한다. 방패를 착용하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다. 뭐야, 두손검인데 이걸 왜 올려 그러면. 콤보 어택부터 찍으라고 하거든요? 콤보 어택을 찍어주죠. 자, 콤보 싸워봅시다. 둘. 오, 그래, 이게 크루세이더지. 드디어 상남자가 되었어. 야, 진짜 그냥 파워 스트라이크만 계속 쓰는 거네, 얘는. 아, 3차 때도 파워 스트라이크만 쓴다더니 진짜 레전드였잖아. 자, 어찌됐든 일단 제 이제 본케가 되어버린 우리 전붕이죠. 우리 전붕이가 이제 3차 크루세이더를 찍었고, 이제 앞으로 이제 레벨을 올리면 올릴 때마다 80대는 뭐 장갑을 또 직작을 하고 무기도 직작을 하면서 아마 신발이랑 갑바는 그냥 살 것 같은데 작을 하기가 너무 위험 요소가 많아서 아마 신발은 살 것 같고 갑바는 아마 제일 마지막 순서로 작을 할 것 같고요. 아마 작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이제 80이 되면 이제 장갑이랑 이제 무기도 직작을 해서 이제 목표치 장갑은 011을 만들고 무기는 일단 상태를 보고 좀 쓸만하면 쓰고 아니다 싶으면 좀 더 도전하고 그런 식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가려고 하고 일단 전붕이 70을 찍었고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Fantastic.